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사백십오 장, 사백십오 장 같이 찬양드리겠습니다. 십자가 그늘 아래 나 쉬기 원하네. 저 햇볕이 뜨겁고 또 짐이 무거워 이 광야 같은 세상에 늘 방황할 때에 주 십자가의 그늘에 내 쉴 곳 찾았네. 내 눈을 밝히 떠서 저 십자가 볼 때 날 위해 고난 당하신 주 예수 보인다. 그 형상 볼 때 내 맘에 큰 찔림 받아서 그 사랑 감당 못하여 눈물만 흘리네. 십자가 그늘에서 나 길이 살겠네. 나 사모하는 광채는 주 얼굴뿐이라. 이 세상 나를 버려도 나 두려움 없네. 내 한량 없는 영광은 십자가뿐이라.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스바냐 이 장, 스바냐 이 장 팔 절로 십오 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구약 성경 천삼백칠 면을 전후에서 있습니다. 스바냐 이 장 팔 절로 십오 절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함께 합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모압의 비방과 암몬 자손이 조롱하는 말을 들었나니 그들이 내 백성을 비방하고 자기들의 경기에 대하여 교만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장차 모압은 소돔 같으며 암몬 자손은 고모라 같을 것이라. 찔레가 나며 소금 구덩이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내 백성의 남은 자들이 그들을 노략하며 나의 남은 백성이 그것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라. 그들이 이런 일을 당할 것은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의 백성에 대하여 교만하여졌음이라. 여호와가 그들에게 두렵게 되어서 세상의 모든 신을 쇠약하게 하리니 이방의 모든 해변 사람들이 각각 자기 처소에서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구스 사람들아, 너희도 내 칼에 죽임을 당하리라. 여호와가 북쪽을 향하여 손을 펴서 앗수르를 멸하며 니느웨를 황폐하게 하여 사막같이 메마르게 하리니 각종 짐승이 그 가운데 떼로 누울 것이며 고슴도치가 그 기둥 그것들이 창에서 울 것이며 문턱이 적막하리니 백향목으로 지은 것이 벗겨졌음이라. 이는 기쁜 성이라. 염려 없이 거주하며 마음속에 이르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하더니 어찌 이와 같이 황폐하여 들짐승이 엎드릴 곳이 되었는고 지나가는 자마다 비웃으며 손을 흔들리로다. 아멘. 스바냐 이 장에서는 이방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예언되고 있습니다. 앞서 칠 절까지는 이제 유다 서쪽, 이제 해안 나라였던 블레셋의 멸망을 이야기했다면 이제 팔 절부터는 유다 동쪽의 모압과 암몬 그리고 북쪽에 있는 앗수르에 대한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압과 암몬은 아브라함의 조카였던 롯의 후손들입니다. 그러나 역사 가운데서 사사건건 혈육이었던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히고 또 훼방을 놓았던 나라가 바로 이 모압과 암몬입니다. 참 아이러니하게도 모압과 암몬의 조상이었던 롯은 삼촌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소돔과 고모라의 재앙으로부터 구원을 받았는데 오늘 본문에서 모압과 암몬은 마치 소돔과 고모라처럼 멸망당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왜 이렇게 멸망당한 것일까요? 본문 팔 절에서는 그것을 가리켜 그들이 내 백성을 비방하고 자기 경계에 대하여 교만하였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에 우리의 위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을 비방하는 자들에게 분명히 갚으십니다. 우리가 세상의 손가락질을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경계에 대하여 교만하였다라는 것은 모압과 암몬이 이제 이스라엘의 영역을 넘보았다라는 것입니다. 잠언서에서도 나오지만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라라는 교훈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이 땅의 경계를 정해 놓으셨습니다. 이스라엘도 모압 땅을 침범해서는 안 되었고 또 그들도 이스라엘의 땅을 넘보아선 안 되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질서입니다. 따라서 교회가 앞장서서 세상의 경계를 넘보고 세속 정치를 주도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인생은 진리의 굽잇길이어서 이 진리의 굽잇길을 가기 위해서는 때로는 좌회전도 때로는 우회전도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또 반대로 세상도 교회의 일에 함부로 개입해서는 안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를 가리켜 교만이다 라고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의 땅을 함부로 침범한 자들을 가리켜 그들의 교만을 분명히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여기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을 두고 맹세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삶은 하나님에게도 어떤 인생이 있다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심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죽은 우상들과 비교하여 살아계신 분이기에, 분명히 살아계신 분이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백성의 경계를 넘는 이방 민족들을 내가 분명히 심판하시겠다, 그렇게 확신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본문 십일 절을 보시면 이러한 심판으로 인하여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우리는 보게 됩니다. 교만하여 하나님의 백성을 업신여겼던 세상은 심판을 받고 이방의 남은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이제 하나님을 경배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심판의 결과가 경배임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심판의 목적이 예배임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배 받으시기 위하여 심판하십니다. 물론 이 본문의 온전한 성취는 신약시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모든 이방 민족의 막힌 담이 허물어지고 이방 가운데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는 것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이것을 상시적인 의미 또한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교회의 고난을 허락하실까? 하나님이 왜 세상으로부터 교회가 핍박당하고 세상이 교회의 영역을 침범하도록 내버려 두실까? 그리스도인이 조롱받고 고난당하는 상황을 왜 만드시는 것일까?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그 조롱하는 그 세상 가운데 교회를 세우고 또 그들 가운데 복음을 일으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들을 그들 중에 일으키시기 위하여 그런 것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이제 앗수르 심판에 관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십오 절만 잠깐 보면요. 멸망받는 앗수르 또한 그 교만함에 대하여 심판을 받게 됩니다. 전 세계를 호령하던 앗수르는 이제 세상에 자기밖에 없다고 하는 심각한 교만을 드러냅니다. 하나님도 없고 하나님의 백성을 지켜줄 그 누구도 없다는 교만입니다. 그러나 그 교만은 하나님의 심판의 칼에 꺾이고 들짐승이 다니는 황량한 벌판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참 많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천육백여 년 전 있었던 일이 마치 오늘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의 배경과 현재를 너무 쉽게 일치시키는 것은 조심스러운 일이기에 핵심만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교만을 주의해야 합니다. 스바냐서 전체에서 교만은 아주 심각한 범죄로 나타납니다. 마땅히 의지해야 할 자를 의지하지 않고 경배해야 할 자를 경배하지 않고 자기를 의지하여 자신을 위하여 사는 것, 아주 심각한 범죄로 나타납니다. 자기의 주, 자기가 주인 되어 사는 그런 삶, 교만입니다. 여러 가지 생각, 많은 마음이 우리 가운데 들수록 잠잠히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는 것이 우리에게 요구되는 필요한 자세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은 반드시 승리하시고 예배는 반드시 회복된다라는 믿음을 가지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긍휼은 보이지 않고 하나님이 마치 일하시는 것 같지 않아 보이는 그런 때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악인의 곳간이 그 악으로 가득 차는 것을 기다리시며 심판의 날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유럽 인구의 절반 가까이의 목숨을 앗아갔던 그 흑사병이 창궐했던 시기에도 하나님께서는 종교개혁을 준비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지금도 이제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굳게 믿고 오히려 이 심판을 통하여 이방 민족 가운데 예배의 길을 여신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만군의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하신다는 믿음을 굳게 붙들어야 합니다. 우리 시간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과 더불어 주일에 들었던 말씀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이 시간 복음의 능력을 의지하길 원합니다. 자기가 주인 되는 교만함으로 가득한 이 세상에서 겸손하게 하나님의 능력인 복음을 의지하는 우리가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어둡고 곤고한 시기가 속히 지나가고 영광의 예배가 회복되는 날이 속히 임하도록 이 시간 간절히 함께 기도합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귀한 새벽 하나님 우리의 교만함을 꺾고 겸손히 주님 앞에 나와 말씀 앞에 우리의 심령을 내어놓고 주의 음성을 기다리며 이 시간 기도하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고 있는 시기 너무나도 어려운 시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교회와 세상의 구별이 모호하여지고 또 세상이 너무나도 교회를 쉽게 넘보는 하나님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위치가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 세상 가운데 어둡고 곤고한 이 딸에 하나님 우리가 의지할 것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사오니 내 백성을 보호하시고 지키신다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 하나님 의지하며 하나님만 바라며 잘 살아낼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 가운데에도 하나님 우리 하나님 전능하시고 능력이 충만하시니 하나님 굳게 붙들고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조롱하고 하나님을 비웃고 하나님을 향해 손가락질하는 하나님 모든 악한 이들을 그들에게 악을 그 악을 갚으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이 날들을 기다리고 심판의 날들을 기다리고 계신다는 사실을 하나님 우리가 굳게 신뢰하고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이방신의 우상들과 같지 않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간절히 바라며 소망하며 하나님 또 그 하나님의 능력인 그 복음의 능력을 우리가 굳게 붙들고 하나님 막힌 담을 허시고 이방 민족 가운데에도 예배의 길을 여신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이 세대 가운데 하나님 우리 한국 교회 가운데 하나님 그 길을 열어 주셔서 하나님 지금 교회를 향한 수많은 말들과 하나님 아버지 많은 시선들이 하나님의 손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그들 가운데 복음의 길을 열어 주셔서 하나님 복음의 광명한 빛이 그들 가운데 비춰져 수많은 영혼들이 예배하게 되는 하나님 날들이 있게 해달라고 주 하나님 주께 간절히 의지하오니 주 하나님 심판 가운데 예배의 길을 여신 주님을 하나님 우리가 간절히 소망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수많은 주의 백성들의 음성을 주께서 귀 기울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자비와, 자비와 손길, 인자의 손길을 하나님 거두지 말아 주셔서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복음의 빛이 하나님 세상 가운데 온전히 비춰질 수 있도록 하나님 능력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고 우리의 교만한 마음을 꺾고 하나님 이 세상에 우리 스스로만 있는 것처럼 나만 있는 것처럼 살아가던 하나님 자기의 주인된 삶을 내려놓고 오직 예수를 주로 삼아 살아가는 하나님 모든 주의 백성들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능력 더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많은 이들이 우려하던 것이 무색하게도 태풍 가운데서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오늘도 새벽을 깨워 기도에 힘쓰도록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 모든 지식을 가진 것처럼, 세상 모든 능력을 가진 것처럼 우주의 크기를 논하고 세계를 손바닥 안에 두려 했던 인류가 이처럼 작은 바이러스 하나에조차도 무력한 존재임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멸시하고 비웃으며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하는 교만한 자들과 같지 않게 우리를 도우시고 마땅히 의지하고 두려워해야 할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만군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음을 매일 새롭게 깨닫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옛 지계석을 늘 확인하며 겸손하게 잠잠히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고 곤고한 나날 뒤에 있을 승리의 날을 기대하며 또 예배가 회복될 그날을 소망하는 마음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당신의 백성을 향한 긍휼의 손길을 거두지 않으시는 자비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나라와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의 긍휼을 간구하며 또 교회가 교회가 기도 제목으로 내온 다섯 가지 기도 제목과 각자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갑니다. 우리 주님 한번 크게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